어, 오뀨 왔다.
이 새끼 왔다.
어, 오뀨 왔다, 오뀨 왔냐?
아, 근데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의자 주면 여자 비제이들 표정 달라졌다. 매니저 보니까 어, 어, 그 오뀨, 아, 자, 오뀨는 내가 말할게.
아, 진짜?
오뀨는 어디 앉고 싶어? 네가 딱 말해.
아, 맞아, 맞아. 너가 딱 정해.
어, 어디 옆으로 앉고 싶어?
근데 전 솔직히 하은님만 보고 오긴 했어요.
오.
와. 옛날부터 하은님이랑 합방 계속 뭔가 조금 관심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 오뀨가 잠시만, 오뀨가 여기로 와. 준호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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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아, 아, 진짜.
아니 아니지. 준호는 하늘 옆에 하고
아, 준호 형님 여기
아, 저 붙여, 붙자 그러면은.
오뀨 옆에 하고.
아니 이로 땡기면 돼.
계셔야죠.
근데 오뀨 씨 자기 자, 자기 소개하세요.
예, 예.
오뀨 씨.
아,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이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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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늘 여자친구 만들러 왔어요.
아, 솔직히.
와, 이런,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야? 아, 나 배운다, 이런 거.
아, 자,
아이. 아, 근데 오면서 제가 봤는데 여캠분들 표정이 좀 사기당한 표정이던데요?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솔직히 말해. 어떤 걸 기대했어요, 하늘이 씨?
아,
어, 남성분들.
아니 소개팅이라 그래가지고.
아, 소개팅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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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성이 형이 진짜 또 오면서 뭐 진짜 착한 어, 오빠 있다, 진짜 착한 사람 있다, 게임 잘하는 사람 있다, 진짜 순수한 사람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소개했지.
다 솔로야. 너도 솔로잖아.
어, 또 사기쳤지.
난 내가, 내가 정확히 말했어.
어?
스타 비제이인데 여자 비제이들이랑 합방 한 번도 안 한 애들이다.
아,
나와줄 수 있냐
아, 그 맞는 말이야. 맞아, 맞아.
진짜?
맞는 말이야.
이렇게 했어.
어?
진짜 여러분들 스물
맞다. 형 맞는 말이야?
아, 그럼 마음의 준비 연습.
맞는 말이지.
<laughs> 어.
어 진짜 명훈님도 없고, 근데 오뀨는 뭐 있지만, 근데 오뀨는 우리 멤버기 때문에
어, 어.
아, 그쵸, 그쵸.
어.
저도 스타
어 진짜 그래.
그지, 그지.
했으니까. 아, 근데 보성이 형이 결국에는 또 형님들 소원 이루어졌네.
와, 근데 진짜 나, 난 느꼈다 여러분들.
오. 예?
진짜 오뀨가 보니까 이 새끼 삼 초 룰을 안 깨네.
아니, 아니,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아, 아, 그게 아니라, 아이.
아, 너무 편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여성분들은 롤도 요즘 유행하잖아요.
예.
하늘에는 또 롤도 하자.
네네.
어, 얘, 어, 입에 묻었어.
닦아야 돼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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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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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 뭐. 뭐야,
야, 이 새끼가.
아니, 아니, 묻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왜 손을 갖다 대?
아, 아, 근데 주열이 형 이게 시그널이야.
아.
아,
아, 그래?
안
아,
아니, 아니,
써줘.
맞아.
네가
아,
아, 물, 물티슈로 해야 돼, 이거.
해줘.
준호 형 안 하면 내가 한다.
아, 물티슈 맞아.
어, 해. 아!
아,
네, 뭐야?
야, 오뀨야.
와, 씨. 와,
아니 그러니까 안 했어요.
프로틴이랑 달라.
선수치게 만들어요.
야, 오뀨야.
어?
아, 씨. 입술이라도 드립으로 하는 척해.
에? 아이. 음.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있어.
진짜로?
이렇게 여성분들 어차피 솔로잖아. 좀 약간 자기들이 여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거 뭐 하나씩 있어요, 솔직히.
예. 아, 어필할 수 있는 거요?
어.
저는
뭐 아프리카 뭐 시청자 수?
저 아니요, 저는 따뜻한 스킨십.
키가를 잘한다.
아, 뭐 이런 식이야?
아, 나 저는 주기 아, 저 주기적으로 연습해요.
어.
나 어제도 막말로 좀 따, 따끈따끈했어.
너 거짓말하지 마. 아니, 오뀨 씨 어제 어제도 했어?
나 예? 아, 온기 남아 있어요 지금.
아.
아, 근데 이러면 여자들이 안 좋아하지.
예? 아, 근데 그런 그런 성도도 좋아요. 우리 스킬 좋고 약간 아 진짜로 약간 농익은 남자.
스킬 좋, 아, 스킬 좋대.
에?
네가 농을 읽었다고?
아, 나 언제까지 연계로 살아야 돼? 저도 저도 농익고 싶어요.
농이 같대.
예?
농이 같대.
어, 그니까.
와, 어, 스물다섯 살이면 농익으면 하지.
이게 오빠.
어, 네.
아, 그럼 오늘 소개팅 자리예요. 저희 뭐 이어지는 그런 자리야?
아니, 아니, 어차피 소개팅은 아닌데 어떻게 다 솔로니까.
예.
너도 여자친구 없잖아.
아, 아 맞자. 아, 나는 열려있지 항상. 어, 예.
그러니까 뭐 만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지.
아, 그런. 아, 근데 여성분들 표정은 뭐 지뢰찾기 하러 오는 거야?
안 좋아. 아, 너무 안 좋아, 표정이.
예? 아, 이거 맞아요?
그러라.
는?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오뀨가 말하는 것마다 막
아, 와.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둘이
감사합니다.
아, 또 코디가 백 개 고맙다.
뭐야?
아, 아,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야, 걔.
너무.
아이.
내 하은이는 좀 약간 얼빨 것 같은 약간 느낌 나는데 진짜로.
맞아.
음.
맞죠? 어떤, 어떤 스타일 좋아해 너는?
맞아. 안재현.
안재홍?
야, 누구지?
어?
안재홍?
안재현? 어?
안재현. 나랑
자, 제,
아, 오케이,
똑같아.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케이네. 아, 야, 둘이.
어.
안재현 씨 키가 백팔십팔이거든요.
아.
얘네들 다 백육십 대야. 이나 씨도 안재현 한 명.
아니, 어, 그때는 뽑았는데 그때 생각이 안 났었는데 저 약간 아이돌상 좋아해요.
어.
약간 엑소 카이 정도, 카이 이런.
아, 카이면 어,
어.
어.
느르는?
그러면
이병헌. 어, 배우상.
아, 배우상.
아니 근데 우리도 구혜선 이민정이 좋은데.
자, 명훈 씨는
아니 근데
어이가 없네.
자, 자, 자.
아, 어이가 없네. 자, 우리
명훈 씨는 여자애 누구 좋아해?
아니 나도 구혜선 이민정이 좋다니까. 역캠
아니 근데
아, 네.
대우해주니까 진짜.
솔직하게 맞아요. 너는 누구 좋아한대?
나 다비치 이혜리.
준호는?
나 여자 연예인 박신혜. 아.
오.
옛날부터.
오뀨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고 다 까불었어요.
아, 이게 적당히.
아, 나
아, 이거 뭐야?
와, 진짜.
<laughs> 대박이다.
와, 진짜.
아니, 나, 아니, 진짜 나 갱신했, 아니,
주현아 멘트 보고 배워 좀.
아, 좀
아, 진짜
진짜로.
배워야겠다 근데 진짜. 아.
여심들 녹이잖아 지금. 아, 진짜.
아이. 아니, 근데 이게 분위기 전환으로 한번 자리 체인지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형 나왔다.
어, 좋아 좋아
어.
아, 어때요, 어때요?
좋아.
아.
<laughs> 예.
그러면은 여자분들이 가자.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로.
우리 뒤로 뒤로 돌아, 뒤로 돌고.
아!
어.
아, 제 존나 좋다, 이거 진짜.
음.
과연 자, 하늘은 어디야?
여기 자리가 네 개 나온다.
다 뭐 다 끝난 거야? 눈, 눈 떠봐.
떠나요? 아니, 카운트
눈 떠봐. 그냥 스탑인이들 꺼져.
뭐야 씨, 뭐, 뭐, 뭐야 어디 갔어?
그냥 사라져.
뭐야?
야!
아, 하느님은
아이씨.
야, 우리 엄마 불러.
존나.
아, 진짜로 이 사람들이
표정 나왔다.
아, 나.
안 되겠다. 우리 엄마 라면 끓여, 우리 엄마 오면 라면 끓여달라 해야겠다.
아, 지랄, 이거?